안녕하세요. 고생들이 많았습니다. 계속 연료전지 쪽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역시 스토버 교수님이 강의한 자료 보시면 이제 연료전지의 종류를 해가지고 현재 나와 있는 연료전지를 이렇게 거의 망라한 것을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AFC 알칼리형 연료전지도 있고요. PEM, Proton Exchange Membrane, 그래서 PEM fuel cell. 그래서 보통 그 저온형은 다 PEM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알칼리도 저온형, PEM도 저온형, 인산형도 저온형이죠. 저온형이고요. 그 다음에 MCFC부터는 고온형으로 넘어갑니다. Molten carbonate, 용융탄산염이라고요. 현재 이거 일반 발전소라든가 지금 많이 지금 그 운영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SOFC가 고온형이죠. 가장 고온, 조금 중저온, 둘 다 중고온. Solid oxide 연료수 사람을 연료전지. DMFC는요, 이건 저온형인데 이게 PEM이나 PEM하고 같은 겁니다. 같은 건데 대신 연료를 수소를 쓰지 않고 메탄올을 쓴다. 그래서 메탄올 연료전지입니다. Direct methanol, 직접 메탄올 연료전지 이렇게 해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셨던 우리 이름이 있었지 않습니까? PEFC, PEMFC, DMFC 다 같은 저온형이다. 저온형. 그러니까 DMFC, 그 다음에 PFC, PEM 다 저온형이고요. 저온형에 속하고, 그 다음에 여기 MCFC하고 SOFC는 고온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온형 중에서 얘는 약간 저온보다 조금 높은 그런 형, 알칼리형하고 완전 낮은 게 PEM하고 DMFC, 그 다음에 PFC 같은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PEM과 PFC는 같은 거를 이름만 이렇게 틀리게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연료전지를 전체를 쫙 이렇게 한번 그림으로 나타낸 게 아주 잘 되어 있죠. 스토버 교수님 말씀 강의 자료인데 보시면, 자, 그러면 기준을 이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온형과 고온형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기준을 여기 보시면 딱 나와 있죠. 200도 이하, 그러니까 650도, 600도 이하는 저온형으로 보시면 되고요. 600도 이상은 고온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촉매가 필요한 온도는 600도 이하고요. 촉매가 필요한 온도는 600도 이상이니까. 그래서 MCFC나 SOFC는 촉매가 필요 없고 열로서 고온으로 분자를 원자로 분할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전자를 빼먹는 거고, 밑에 거는 반촉매가 들어가야 됩니다. 똑같이. 그래서 인산형이든 PEM이든 알칼리든 다 이렇게 온도 보시면 80도, 80도, 200도지 않습니까? 저온형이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노란 게 이제 전해질입니다. 전해질. 전해질 재질인데, 예를 들어서 PEM 같은 거는 우리가 지금 저거 했죠. 우리가 PEM이나 PFC나 같은 건데 폴리머 테플론 재질이었고요. 그 다음에 알칼라인은 수산화 칼륨, 그 다음에 인산이 이제 전해질의 재질이고요. 액체죠. 액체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고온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도 액체입니다. 용융탄산염이라 해가지고 액체. 그 다음에는 고체 산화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재질들이 나오고요. Yttrium stabilized zirconium. 그리고 주로 지르코늄이 많이 들어갑니다. 지르코늄이 고온에서 잘 되는 세라믹 종이니까요. 그래서 고온용, 최고 고온용 1000도씨까지. 중고온은 요거는 액체입니다. 용융탄산염이라 해가지고 LiCO, 그 다음에 K2CO3 같은 용융탄산염이 들어가고요. 얘도 액체고요. 예, 인산. 그 다음에 KOH도 아마 액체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액체 종이고, 요거는 이제 고체, 폴리머, 테프론 재질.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어가 들어오는 쪽은 양극이겠죠. 양극 재질, 양극이고, 예, 빨간색은 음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밑에 재질은 전해질만 나타내는 재질이에요. 전해질의 재질. 이렇게 해서 아주 한눈에 보기 좋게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전해질을 통과하는 물질이 뭐냐 이거죠. 그래서 우리 저온용 수소 주로 자동차용은 주로 수소 이온이 넘어가고요. 알칼라인은 수산 이온이 넘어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탄산 이온이 넘어오고 산소가 넘어오고, 예, 방향이 좀 틀릴 뿐이지 원리는 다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이제 그 직접 메탄올형 연료전지 DMFC인데요. 그럼 얘는 왜 필요하냐? 수소를 쓸 수 없는 거. 우리 그래서 가전제품, 노트북이라든가 뭐 핸드폰이라든가 이쪽에 쓰는 그 연료전지는 수소를 쓸 수가 없습니다. 수소를 들고 다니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직접 일반인들이 구입할 수 있는 메탄올 있죠. 메탄올을 가지고 CH3OH 메탄올 수용액을 넣어서, 그러나 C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이산화탄소가 약간 발생됩니다. 그래서 CH3OH가 들어와서 물과 만나서 CO2 나오고 6H 플러스 6이, 그래서 전자가 넘어오고요. 이쪽에는 뭐 이렇게 해서 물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음극 수소, 메탄올, 양극 산소 들어와서 결국 나오는 건 습한 공기가 나오겠죠. 물이니까. 이게 DMFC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연료전지의 종류 각각의 특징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아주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보시면 우리 가장 고체 고분자형 PFC, 우리 자동차용, 그 다음에 인산형 있고요. 그 다음에 용융탄산형, 그 다음에 고체 산화물, 이렇게 고온 두 개, 저온 두 개를 이렇게 샘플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온형 연료전지, 고온형 연료전지 이렇게 돼 있죠. 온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H 플러스가 넘어간다는 거, 그 다음에 요건 탄산, 이건 산소가 넘어간다는 거, 이온이. 연료는 뭐 수소라든가 다 천연가스 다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모발용, 분산용 이렇게 될 수 있다. CO가 있으면 CO에 의한 피해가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CON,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런 거죠. 수소 안 쓰고 만약에 메탄올 같은 거 쓰면 탄소가 있으니까 그런 약간의 오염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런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종류를 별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